안녕하세요. 구대표이야기의 구대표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육일 수요일이고요. 어플 스티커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어플 스티커 사용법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어플 스티커는 요겁니다. 요거 플레이스토어에서 요거 다운받으시, 어플 스티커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처음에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취소 누르고 또 취소 누르고, 여기 지금 보면은 위에 현재 이게 제가 설정을 해 놓은 거고요. 그리고 밑에 여기 있는 것 중에 자기가 쓰고 싶은 거를 추가를 누르면 위로 올라가거든요. 선택된 어플로. 그럼 선택된 어플 중에서 또 취, 취소하고 싶으면 제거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몇 가지 설정을 해놨는데요. 이걸 여기서 이제 시작을 누르면, 여기 시작을 누르면 제가 설정해 놓은 것들이 여기 지금 왼쪽에 조그만 아이콘으로 보이는 카카오하고 유튜브가 보이죠? 왼쪽에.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로지 분할, 그 다음에 카카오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리고 여기 티맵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에 로지 분할 요걸 누르면 로지 분할이 켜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 이걸 누르면 카카오가 켜집니다. 물론 다른 것도 누르면 켜지고요. 이 두 가지만 일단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로지 분할 누르면 로지 분할을 볼 수가 있고, 카카오를 누르면 카카오로 바로 이동합니다. 가 있으면 핸드폰을 두 대를 사용하지 않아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볼 수 있고, 또 자동 오다는 지금 카카오에서 자동이 뜨면 바로 위로 올라오거든요, 팝업이. 그리고 카카오를 켜놓은 상태에서도 로지 자동이 뜨면 위로 팝업이 올라오니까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서 또 제가 지도를 보고 싶으면 이 지도, 지도를 누르면 바로 또 지도로 돌아가고요. 이런 식으로 누르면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플, 어플 스티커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핸드폰 하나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것저것 일 처리를 하다 보니까 조금 늦었습니다. 지금 현재 여덟 시 삼십팔 분인데요. 예. 지금 프로그램 켰습니다. 지금부터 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여덟 시 사십사 분입니다. 오 분 이상 지났는데 오늘 콜이 좀 많은데 비가 온다 그래서 콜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천사백육십구 콜이고요. 근데 콜이 많다고 해서 조심하셔야 될 게 가격이 많이 올라가진 않습니다. 물론 콜이 아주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는데 이 정도 조금 많다고 해서 콜이 가격이 뭐 올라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콜 가격 올라가기를 기다리고 잡는 거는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그냥 콜이 많은 날은 어디 가든지 바로바로 연결되니까 더 빨리빨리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더 많이 한다고 생각해야지, 더 좋은 오다를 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좀 위험한 생각입니다. 콜을 더 많이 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더 좋은 오다를 타겠다고 생각하는 건 좀 어-, 아직까지 자동이 오늘 하나도 안 뜨네요. 콜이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네, 제가 보통은 첫 오다를, 자동 오다를 보통 많이 타는데 오늘은 자동이 안 들어와가지고 그냥 바닥콜 잡았습니다. 강남역에서 이촌동 가는 거 지금 아홉 시 이십칠 분인데요. 강남역에서 이촌동 가는 거 완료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열 시 십구 분인데요. 아, 십육 분이네요. 네, 십육 분인데 동부이촌동에서 자동 떠가지고 신정동 이펜하우스 이 단지 들어왔습니다. 이만 원에 들어왔고요. 그치, 좋은 오다는 아닌데 일단 오늘 첫 번째 자동 들어온 거라서 그냥 왔습니다. 오늘 사실 일이 잘 안 되는 날입니다. 일하다 보면 대기도 좀 걸리고 길도 많이 막히고 그런 날들이 있는데요. 오늘이 좀 그런 날인 것 같은데 이런 날도 참고 하다 보면 아침에 대-, 들어갈 때 보면은 거의 비슷한 금액이 되더라고요. 초저녁에 안 된 날은 또 새벽에 되고, 초저녁에 잘 된 날은 또 새벽에 안 되는 날이 있고, 그냥 끝까지 가면 거의 평균적으로 비슷한 것 같아요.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 열 시 오십구 분입니다. 신정 이펜하우스에서 내려오는데 바로 자동이 떠가지고 금암 이지구 이만 오천 원 왔습니다. 그만 먹자로 내려가겠습니다. 검암동에서 오다 키자마자 바로 자동이 거여동 삼만 오천 원짜리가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열두 시 이 분 전인데요. 거여동 거여역 근처에 도착했고요. 현재 매출 십만 원입니다. 어, 기본만 했네요. 기본만. 보통은 십만 원 이상 찍는데 십만 원 정도 찍으면 그냥 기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열두 시 전에. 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 열두 시 이십삼 분인데요. 거여동에서 프로그램 키자마자 바로 자동으로 덕소 아이파크 이만 오천 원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덕소 아이파크가 좋은 데는 아닌데 자동 뜨는 거 한다는 생각으로 바로 들어왔습니다. 시간은 금방 왔습니다. 덕소가 오다가 많이 나오는 지역은 아닌데 그래도 좋은 거는 뭐냐면 여기 덕소역 쪽으로 한 일 킬로미터 정도만 오면 덕소역 앞에 삼거리 우리은행 앞에 버스 정류장에 서울택시들이 청담까지 잘 태워줍니다. 여기 서울택시 들어오면 거의 다 청담까지 태워주니까요. 그 우리은행 앞에 오시면 거의 뭐 한 오 분도 안 기다려서 바로 청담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맥도날드도 있고 요 앞에 우리은행입니다. 우리은행 앞에 가면 여기 위치에, 아, 서울택시 바로 또 들어오네요. 지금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청담 가는지. 청담 가세요. 예. 네, 택시 타고 나가겠습니다. 지금 시간 한 시 십이 분인데요. 택시 타고 청담동 들어와서 오다가 좀 있더라고요. 송도 가는 거 삼만 팔천 원짜리 잡았는데, 어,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이십 분째 하고 있는데, 대리는 대기하는 게 대리의 죽음이죠. <laughs> 오랜만에 좀 대기를 하게 됐네요. 빨리 나와야 되는데 오더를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지금 현재 두 시 십사 분입니다. 송도에 도착했고요. 어, 오천 원 더 받아가지고 사만 삼천 원 받았고요. 십육만 팔천 원이네요. 지금까지. 어, 송도 해양경찰청 먹자골목까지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세 시 십일 분이고요. 해양경찰청 나오자마자 바로 자동으로, 어, 송도에서 대조동 오는 거 이만 오천 원짜리 받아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자동을 좀 계속 타서 그런지 송도에서 물론 좋은 오다는 아니고 딴 사람들이 안 가서 저한테 들어왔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서울 나오는 거 송도에서 받아서 나왔습니다. 현재 십구만 삼천 원이네요. 네. 밥을 좀 먹고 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역전우동 왔습니다. 역전우동에서 저는 항상 새우튀김하고 예, 야채튀김하고 꼭 추가로 시켜 먹는데요. 그리고 오늘은 돈가스 덮밥입니다. 돈가스 덮밥. 뭐 그냥 먹을만 하죠. <laughs> 그리고 역전우동이 메뉴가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카레도 많고 우동 종류도 되게 많고 메뉴가 엄청 많이 늘어났습니다. 몇몇 분들이 먹는 모습을 좀 보여달라 그래가지고 일단 좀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소금도 안 먹고 국물도 안 먹고 좀 건강을 챙기는 것 같은데요. 사실 튀김은 되게 좋아합니다. <laughs> 좀 아이러니죠. 건강을 좀 신경을 쓰긴 하는데 튀김은 너무 맛있더라고요. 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 그러잖아요. 역전우동은 그냥 맛있습니다. 네. 돈가스덮밥 맛있게 먹었고요. 지금 현재 세 시 오십 분인데 오늘 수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로지 원에서 합계를 볼까? 합계가 십사만 삼천 원이고요. 오늘은 청라 들어가서 대기요금 오천 원 더 받은 거 말고는 팁도 없네요. 여기 로지 비쓰리에 이만큼 그러면은 십구만 삼천 원 맞죠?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엠버스가 저희 집까지 가는 엠버스가 연신내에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엠버스 타고 들어가서 편집하고 좀 일찍 자야 되겠습니다. 요 며칠 조금 잠을 조금 부족하게 잤더니 약간 피곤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